태블릿 뭐 살지 고민 중이세요? 그럼 이 영상 하나면 끝입니다. 아이패드는 비싸서 망설여지고 중국산처럼 싸면 또 괜히 불안하고 이거저거 비교만 하다가 결국 그냥 다음에 사자 해본 적 있으시죠? 근데요, 태블릿 선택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딱 한 가지만 생각하세요. 나는 이걸로 뭘 제일 많이 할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공부나 필기를 자주 한다면 에스텐 에프이, 아이 유튜브 보여줄 용도라면 에이나인 플러스, 영상 자주 보고 그림도 그리고 크고 선명한 화면 원한다면 에스에잇 플러스. 그럼 하나씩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먼저 에스텐 에프이입니다. 지금 쿠팡에서 오십육만 칠천 원인데요. 이 모델은 기본으로 펜이 들어있어서 필기할 때 바로 쓸 수 있고 화면이 부드럽게 넘어가서 손으로 쓸 때나 영상 볼 때 답답함이 없어요. 그리고 요즘 삼성에서 지원하는 에이아이 기능도 있어서 수학 문제 풀이 같은 것도 바로 태블릿으로 할 수 있어요. 방수도 되고 화면 크기도 적당해서 강의 듣기나 공부용으로 딱입니다. 학생분들이나 회사에서 필기나 문서 정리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아요. 저장 공간은 백이십팔 기가라서 앱이나 파일 넣을 공간도 넉넉하고요. 다음은 에이나인 플러스입니다. 이건 가격이 정말 착해요. 지금 이십팔만 팔천 원이에요. 삼성 제품 중에서 이 정도 가격이면 거의 최저가 수준인데요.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영상 보는 용도로는 충분해요. 다만 펜은 안 되고 저장 공간도 육십사 기가라서 너무 많은 앱이나 파일을 넣기엔 좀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아이 유튜브 보여줄 용도 혹은 가볍게 영상 보고 뉴스 보고 웹서핑 정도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스에잇 플러스, 이게 진짜 숨겨진 보물 같은 모델이에요. 원래 정가는 백오십만 원 넘는 모델인데 지금 쿠팡에서는 육십오만 구천 원이에요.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나와 있는 최신 모델인 에스나인이나 에스나인 플러스보다도 훨씬 싸고 성능은 거의 비슷하다는 점이에요. 특히 화면이 정말 크고 선명해요. 에스에잇 플러스는 십이 점 사 인치 대화면이라서 영화나 드라마 볼 때 정말 몰입감이 다르고요. 화면 자체가 색감이 쨍하고 또렷하게 나오는 고급 화면이라서 그림 그리거나 필기하시는 분들한테도 인기가 많아요. 반면 에스나인은 화면이 좀 더 작고 색감도 덜 생생하게 보이는 일반적인 화면이에요. 근데 가격은 에스나인이 육십칠만 원, 에스나인 플러스는 팔십사만 구천 원이니까 지금은 오히려 에스에잇 플러스가 화면은 더 크고 가격은 더 싸고 실속 있는 선택이 되는 거예요. 정리해드릴게요. 공부나 필기를 자주 한다면 에스텐 에프이 오십육만 원대, 아이 유튜브 보여줄 저렴한 태블릿이 필요하다면 에이나인 플러스 이십팔만 원대, 영상도 자주 보고 그림이나 필기도 하고 싶고 큰 화면이 좋다면 에스에잇 플러스 육십오만 원대, 내가 태블릿으로 뭘 가장 많이 하게 될지 그 용도만 생각하면 이 세 가지 중에서 딱 고르면 됩니다. 구매 고민되실까봐 쿠팡 최저가 링크는 영상 설명에 넣어놨고요. 필요한 분들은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릴게요.